이순신 장군이 열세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왜군을 물리친 실제 전투 현장이었으며 영화 명량해전의 배경인 울돌목은 엄청나게 조류가 빨라 회오리 바다라고도 합니다. 해남과 진도 사이 서해와 남해가 만나는 좁은 수로에서 느끼는 급류의 체감 속도와 바다가 우는 소리는 소름과 전율을 동시에 느끼며 이 급류를 이용하여 이순신 장군이 왜군을 초토화시킨 해전이 바로 명량해전이며 하루 두 번씩 물때에 따라 물흐름도 좌우로 바뀝니다. 고요하던 바다에 물보라가 생기는가 싶더니 곧바로 급류가 흘러 엄청난 소리를 내며 마치 전쟁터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들 만큼 현장감이 엄청납니다. 우수영 관광단지로 개발되어 해남과 진도를 여행할 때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이지만 울돌목 조류의 위력을 제대로 체감하려면 반드시 물때표를 보고 가야 합니다. 천사대교 개통은 서해안 관광지도를 바꾸어 놓았고 신안섬의 터줏대감 비금도 오가기가 훨씬 편해졌습니다. 암태도 남강항 선착장에서 차를 싣고 들어가야 중요 스팟을 둘러보고 나올 만큼 섬이 크며 한 시간마다 배가 있으며 사십 분이 소요됩니다. 천일염의 본고장이자 이세돌을 배출한 비금도의 최고 핫플은 사랑을 이루어주는 하트 해변으로 전망대에 서면 하트 모양이 살아 움직이는 듯 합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의 광활한 명사십리 모래사장은 드라이브가 가능할 만큼 단단하며 독특한 파도 소리를 들으며 무한한 개방감을 누리다 최고의 일몰을 만끽 후 마지막 배로 나올 수 있습니다. 경남 합천과 산청군 경계 사이 황매산은 해발 천 미터의 국내 최대 철쭉 군락지로 방문객이 가장 많은 국민명소이자 천상의 정원으로 진분홍에 만개한 밀도 높은 철쭉 군락지 사이를 걸으면 인간계와 신선계의 경계선에 와 있는 듯한 황홀감이 듭니다. 해발 칠백에서 천 미터 사이에 끝없는 평지와 구릉을 따라 핀 진분홍의 철쭉은 규모와 아름다움에서 단연 으뜸인데다 해발 팔백오십 미터 군락지까지 차가 바로 올라가 봄꽃놀이의 모든 조건을 갖춘 베스트 핫플입니다. 사월 말 칠백 미터 일 군락에서 시작된 개화는 오월 초 이, 삼 군락을 거쳐 십 일 부근에는 사 군락까지 순차적으로 만개하며 개화기를 낀 주말은 주차 대기줄이 아주 길어집니다.
오월 초에 돋던 햇녹찬잎은 강수량과 기온에 따라 사월 말에도 돋아나며 막 돋아난 오월의 연초록 단색의 컬러는 화려한 꽃만큼이나 아름다우며 무한대의 힐링감을 전달합니다. 전남 보성 녹차밭 스팟은 대안 일 다원, 녹차밭 언덕전망대, 대안 이 다원 등 세 곳이며 일 다원 왼쪽 언덕에 숨겨진 잘 가꾸어진 대나무 숲은 여전히 비밀의 정원입니다. 대부분은 아주 먼 길을 달려와 작은 일 다원만 보고 돌아가는데 일 다원과 이 다원 사이 녹차 전망대 언덕에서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긴 후 무료 개방하는 평지 녹차밭 제이 다원에서 연초록 힐링 여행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서부 지역을 여행하다 오후 날씨가 맑으면 일정을 변경하여 금오름을 오르시면 일생 최고의 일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금오름은 협재해변에서 십오 분 거리이며 오름 정상까지는 차가 다니는 임도가 있어 쉽게 오를 수 있는 서부지역 대표 오름입니다. 다른 오름과 달리 금오름은 분화구 속까지 자유로운 출입이 가능한 곳이며 저녁 시간에 주차장이 복잡하고 오름 정상에 사람들이 많은 것은 제주의 목가적 풍경 너머 바다로 지는 일몰이 지나치게 황홀하고 몽환적이기 때문입니다. 절물휴양림은 제주시와 이십여 분 거리라 일정 짧은 숲매니아들이 좋아할 최적 힐링 코스입니다. 스스로를 숲에 가두고 세상과 잠시 단절되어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공간으로 시원함과 상쾌함은 제주에서 최상등급입니다. 네 곳의 힐링 스팟을 선택적으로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일 포인트는 삼나무, 소나무, 활엽수 군락의 입구 산림욕장, 이 포인트는 나무와 눈 맞추며 걷는 완만한 경사의 나무데크 삼 킬로미터의 너나들이길, 삼 포인트는 십일 킬로미터의 아주 긴 외길 트레킹 장생의 숲길, 사 포인트인 숲모르 편백길은 절물임도를 통해 한라생태숲과 연결되는 본격 숲길 트레킹 길입니다. 절물휴양림은 숲길 매니아들이 한번 발을 디디면 숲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는 끌림 강한 곳입니다. 지리산 천백 미터 고산에서 화려하게 개화하는 바래봉 철쭉은 예년보다 빨라진 개화를 감안하면 팔랑치는 오월 첫째 주, 바래봉 정상 부근은 둘째 주를 절정기로 예상해봅니다.
지리산 허브밸리 주차장에서 사 킬로미터의 완만한 임도를 오르는 코스와 팔랑마을에서 팔랑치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의 최단 코스가 대표적으로 팔랑치는 모두가 오르는 대표적 포토존이지만 바래봉 정상은 지리산 준령이 한눈에 들어오는 장엄한 wide view가 심장을 뛰게 만드는 곳입니다. 바래봉은 지리산 준령이 아닌 노고단 북쪽에 위치하며 과거 목장이었던 정상 주변은 나무가 없는 완만한 능선이며 고산 철쭉이 군락을 이루어 지리산과 멋진 조화를 보여줍니다. 복합문화공간 영월의 젊은달 Y파크는 설치미술 전문가가 창조한 예술공간으로 금속 파이프와 붉은색을 소재로 탄생시킨 열한 개 구역의 대지 미술공간입니다. 다양한 소재들을 재활용하여 탄생시킨 새로운 우주는 주목받기에 충분하여 청소년에서부터 노년층까지 전 세대가 찾는 문화공간이며 인생샷 포토존들이 넘쳐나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붉은색 파이프는 초록의 자연과 잘 대비되어 유독 강렬한 에너지로 다가오며 각 테마들은 저마다의 스토리를 품고 있으며 그중 랜드마크인 파빌리온 시리즈가 감동을 더해줍니다. 청령포는 영월을 대표하는 유서 깊은 유적지로 단종의 유배지이자 슬픈 역사의 시간 여행지입니다. 삼면이 강으로 둘러싸인 지형이라 나룻배를 타고 들어가며 수령 높은 시원한 소나무 숲이 환영을 해줍니다. 빽빽하고 수려한 송림 중에서 단종이 휴식을 취했다는 관음송을 볼 수 있으며 곳곳에 남아있는 단종의 슬픈 역사의 흔적들을 더듬어 볼 수 있습니다. 청령포를 찾기에 가장 좋은 계절은 잘 관리된 소나무 숲의 완전한 봄이 찾아온 오월부터가 최적기입니다. 국가정원으로 격상된 울산 태화강변 십리대나무 숲이 오월 싱그러운 연초록으로 옷을 갈아입은 후 힐링 메시지가 더욱 강렬해졌습니다. 역사가 길고 수령이 높은 대숲은 압도적인 풍경을 품고 있으며 하늘을 가린 단일 수종의 퍼포먼스와 단순 심플함이 전하는 매력과 전달감이 높아 태화강 대숲의 인기는 날로 상승 중입니다. 강 건너 전망대에서 바람에 일렁이는 거대한 초록 물결을 감상하면서 여행이 시작되며 아무리 걸어도 지루하지 않은 힐링로드는 밤에 조명이 들어오면 숲의 낭만은 낮보다 몇 배 더 커집니다.
아저씨, 우리 단체 왔는데 단체 사진 조금만 찍어주면 안 돼요? 잠깐만 있어라.
울산 시내에 위치하는 울산대공원은 어마어마한 규모의 공원이며 울산 장미축제는 공원 내 남문 옆 장미원에서 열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축제는 예년에 비해 한 주 정도 이른 오월 이십사일에서 이십팔일까지로 오월 말에서 유월 초까지 이곳에서 여러 종류의 장미들을 감상하며 아름다운 추억과 기록을 담을 수 있습니다. 대공원 전체 면적에 비해 장미원의 규모가 엄청나지는 않지만 이십 년 가까이 아름답고 품격 있는 장미정원을 가꾸면서 축제를 열어온 울산을 대표하는 오월의 핫플입니다. 긴 겨울을 보낸 경남 창녕 우포늪에 봄이 오고 풀숲이 우거지기 시작하면 매일 아침 눈부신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오월이 되면 우포늪에서는 매일 신선하고 청량한 풍경을 담은 작품들이 무한대로 쏟아져 나오는 보물창고 역할을 하는 곳으로 오월의 우포늪은 사진작가들의 새벽잠을 설치게 만들기에 충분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이슬을 가득 머금은 촉촉한 우포늪 둘레길을 걷는 상쾌함과 새소리와 함께 밝고 환하게 밝아오는 여명은 새벽 우포늪을 찾을 충분한 이유가 되어줍니다.